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GLC 모델별 프로모션 할인과 재고, 견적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입차 알아보실 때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가 있죠. 이 딜러사별로 할인과 재고가 다르다는 것과 이 구매 방법에 따라서 할인이 또 다르게 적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렌트나 리스로 진행할 때 이 캐피탈에 따라서도 할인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는 거 네, 생각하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즉시출고 재고부터 한번 볼 거고요. 이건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니까요. 자세한 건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즉시출고 가능한 재고들, 오늘자 재고들 한번 보면 GLC 삼백이하고 GLC 사십삼 에이엠지 모델입니다. 어, 아시겠지만 삼백이 같은 경우는 인기가 많아서 어, 굉장히 구하기 힘든 모델이고, 이런 건 그냥 나오면 바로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이제 딜러사별로 해서 매일 오전에 이렇게 그 재고가 올라오거든요. 근데 재고가 올라오면 대기하고 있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차가 나왔을 때 연락을 주세요 하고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건 나오면 바로 전화 돌려서 바로바로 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런 재고들이 있고요. 사십삼 에이엠지, 육십삼 에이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재고들이 어, 오늘자 재고들은 이런 게 있고 이제 내일이 되면 또 달라지겠죠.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견적 알아볼 건데요. 견적 알아보기 전에 이 견적 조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계약 기간, 초기 자금, 운행 거리, 뭐 잔존 가치 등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런 거 원하시는 대로 변경 가능하시니까 문의 남겨주실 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GLC 이이공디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신차 가격 확인해 주시고요. 리스와 렌트 견적이고, 제가 견적 조건은 육십 개월 이만 킬로미터, 선납금 이십 퍼센트 조건으로 했을 때입니다. 할인 지금 삼백육만 원 적용돼 있고요. 리스 견적과 렌트 견적 확인해 주시면 되고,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이삼백입니다. 네, 신차 가격과 어, 리스 렌트 견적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아무래도 가솔린 모델이니까 키로수 그렇게 많이 안 타신다 하시면 굳이 뭐 디젤이나 하이브리드 모델로 하실 필요는 없겠죠. 네, 이런 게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다음은 GLC 삼백이 모델입니다. 네, 연비가 이제 좀 좋기 때문에 키로수 좀 많이 타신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하이브리드가 낫겠죠. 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 리스와 렌트 견적 동일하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상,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여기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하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